안녕하세요. 부자오빠입니다. 오랜만에 영상 올리는 것 같은데요. 제가 공지 드렸던 대로 일본 여행 재미있게 잘 다녀왔습니다. 일단 뭐 여행 후기는 제가 따로 영상에서 언급을 하겠고요. 갔다 오자마자 제가 계좌를 확인해 봤더니 수익률이 더 올라갔더라고요. 뭐 무슨 호재가 있었나요? 솔직히 제가 뭐 노느냐고 정신 팔려서 잘 모르겠는데, 뭐 중요한 건 그게 아니고 도대체 제가 TQQQ와 SOXL에 왜 투자를 하고 있고 왜 앞으로도 오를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지, 그리고 왜 장기 투자해야 되는지 본질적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릴까 합니다. 내일 주가가 얼마가 될지, 모레 얼마가 될지, 일주일에 얼마가 될지 이런 걸 따지는 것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자, 일단 시대의 흐름을 봐야겠죠. 앞으로는 4차 산업혁명이 본격화 될 거라고 하는데, 그럼 그 4차 산업혁명이 대체 뭐냐? 인공지능, 사물인터넷, 빅데이터, 모바일, 클라우드 컴퓨팅, 기타 등등 정보통신 기술이 경제나 사회 전반에 융합돼서 혁신적인 변화가 나타나는 차세대 산업혁명입니다. 컴퓨터나 인터넷이 3차 산업혁명이었다면 여기에 지능과 정보가 더해져서 아주 복합적으로 4차 산업혁명이 나타난다는 거죠. 자, 예를 들어서 챗GPT 같은 경우는 인공지능을 기반으로 하죠. 기존에 있던 컴퓨터나 인터넷을 통해서 우리가 챗GPT를 하게 되는데, 쉽게 말해서 원래 있던 3차 산업혁명에서 인공지능을 더해서 4차 산업혁명이 되었다. 앞으로도 3차 산업혁명을 기반으로 해서 4차 산업혁명이 가속화될 것이다. 이 정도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는 4차 산업혁명을 주도하고 있는 기업들에 투자를 하면 되겠네요. 그러면 돈 벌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맞습니다. 저는 아주 단순하게 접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떤 기업들이 4차 산업혁명을 주도하고 있느냐? 뭐 뻔한 거 아니겠습니까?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엔비디아, 브로드컴, 구글, 메타, 아마존, 테슬라, AMD, 인텔, 삼성전자, 마이크론, TSMC, 소위 빅테크와 반도체 기업들이 4차 산업혁명을 주도합니다. 빅테크들을 모아놓은 지수가 나스닥 100이고, 나스닥 100을 한 배로 추종하는 게 QQQ, 두 배로 추종하는 게 QLD, 세 배로 추종하는 게 TQQQ죠. 따라서 TQQQ에 투자를 한다는 것은 내가 볼 때는 4차 산업혁명 무조건 올 것 같고, 관련 기업들 크게 성장할 게 뻔한데 이왕이면 3배로 좀 많이 먹는 게 좋지 않겠나? 물론 그만큼 리스크도 커지겠지만 나는 너무 확신이 있어서 이 정도 리스크 감수하더라도 좀 많이 먹고 싶다. 이런 마인드를 가지신 분들에게는 TQQQ가 굉장히 매력적인 상품이라고 봅니다. 사실 이만한 게 없죠. 그 다음에 SOXL도 마찬가지로 어차피 반도체 기업이 없으면 4차 산업혁명도 없으니까 반도체 기업에 전반적으로 골고루 투자하면 나도 큰 수익을 낼 수 있지 않을까? 요즘 챗GPT가 그렇게 핫하다는데 결국 그 챗GPT 인공지능 연산은 누가 하냐라고 찾아봤더니 엔비디아 반도체가 하고요. 그 엔비디아 반도체를 누가 만드는가 봤더니 TSMC가 만든다는 거죠. 그 TSMC에게 장비를 누가 공급해 주느냐?
찾아봤더니 ASML, 램 리서치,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 이런 기업들이 또 공급을 하고 있고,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마이크론 메모리 반도체가 또 탑재가 되고, 이런 기업들을 모아놓은 지수가 필라델피아 반도체고, 이 지수를 양의 3배수로 추종하는 게 SOXL이고, 자, 그렇다면 거스를 수 없는 시대의 흐름인 4차 산업혁명이 본격화되면 반도체 기업들과 빅테크 기업들은 어마어마하게 성장하겠구나. 장기적으로 어마어마하게 성장하면 주가도 어마어마하게 오르겠구나. 매우 높은 확률로 우상향이 예상된다면 이왕이면 한 배수보다는 두 배수, 두 배수보다는 세 배수로 먹는 게 부의 시간을 앞당겨 줄 수 있지 않을까. 자, 이런 마음으로 저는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매우 심플하죠. 실제로 지난 13년간의 수익률을 비교해봐도 나스닥 100 한 배수인 QQQ는 605%, 두 배수인 QLD는 2618%, 세 배수인 TQQQ는 5692%, 지난 13년 동안 전반적으로 나스닥 100이 우상향해준 결과 배수가 가장 높은 TQQQ의 수익률도 가장 좋았습니다. 자, 그렇다면 앞으로 10년 또는 20년 후에도 동일한 양상을 보인다면 한 배수인 QQQ보다는 세 배수인 TQQQ에 투자하는 게 당연히 기대 수익률이 훨씬 높겠죠. 반도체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지난 13년간 수익률을 봤을 때 한 배수인 SOXX 794%, 두 배수인 USD 1864%, 세 배수인 SOXL 2435%. 역시 지난 13년간 우상향 해준 결과 배수가 가장 높은 SOXL의 수익률이 가장 좋았습니다. 자, 같은 논리로 향후 10년 후, 20년 후에도 반도체가 꾸준히 성장하고 기업들의 가치가 올라간다면 기대 수익률도 3배수인 SOXL이 가장 높을 겁니다. 우리가 꼴랑 몇십 프로 먹자고 TQ나 속슬에 투자하고 있는 게 아닌데 뭐하러 내일의 주가, 다음 주 주가를 예측하고 있습니까? 다음 주에 50% 오르면 전량 매도할 건가요? 그 정도로 인생 바꿀 건가요? 우리는 최소 10년 후 못해도 몇백 프로에서 몇천 프로의 수익을 꿈꾸는 투자자들인데 쪼잔하게 몇십 프로의 수익률에 일일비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너무 없어 보이잖아요. 막말로 우리가 백날 푼돈으로 깨작깨작 대봐야 인생 바뀌지 않는데 그런 사소한 것에 에너지를 낭비할 필요가 있을까요? 저는 무의미하다고 봅니다. 시드머니가 500억 정도 된다. 그러면 일일비 하셔도 됩니다. 진짜로 그 정도 금액이면 일일비 해도 하루에 몇 억에서 몇십억이 왔다 갔다 하니까 인정합니다. 근데 우리 대부분은 서민이잖아요. 저도 마찬가지지만 우리 대부분은 시드머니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어차피 우리에게는 시간이 필요하고 수량도 한참 많이 모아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가진 수량으로 몇백 프로 수익 내봤자 우리 인생 바뀌지 않습니다. 어차피 우리는 장기로 승부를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더더욱 일일비할 필요가 전혀 없겠죠. 중요한 것은 수익률이 아니라 수량입니다. 그리고 수량을 많이 모으기 위해서는 시간이 필요하죠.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봐도 향후 수십 년 동안 수천 프로의 수익을 기대할 수 있는 종목에 고작 몇십 프로 먹고 미리 빠져나올 이유가 없습니다. 물론 우상향에 대한 전제가 기본 바탕이 되어야 합니다. 우상향에 대한 믿음이 없다면 투자는 안 하는 게 맞습니다. 이 투자 판단이 사람마다 다르기 때문에 사실 정답이라는 게 있을 수가 없는 거죠. 저야 우상향을 믿는 사람이니까 장기 투자를 당연히 계속할 겁니다. 굳이 TQ나 SOXL이 아니더라도 여러분들이 어떤 종목에 투자하시든지 남들이 뭐라든 자신만의 확신을 가지고 배짱 있게 밀어붙이시길 바라겠습니다. 결과를 떠나서 내가 성공하고자 한다면 최소한 이 정도 뚝심은 있어야 된다고 봅니다. 자, 그럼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